안녕하세요, 레고매니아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오늘 리뷰할 제품은 레고 슈퍼히어로즈 칠육일공구 퀀텀 렐름 탐험가입니다. 먼저 박스 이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가장 기다리고 계신 리뷰가 아닐까 싶은데요. 어, 미니피규어는 세 개가 들어있고 총 브릭수는 이백 개, 그리고 가격은 삼만 사천구백 원입니다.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이 비교적 착하게 나온 것 같아서 아주 만족스럽게 구매를 했어요. 사실 할인을 받지도 않고 그냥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를 했는데 돈이 아까울 것 같지는 않은 느낌입니다. 박스 뒷면 보시면 다른 연출샷 나와 있고 몇 가지 기믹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. 뭐 아무래도 가격대가 낮고 브릭수도 적기 때문에 어, 그렇게 많은 기믹이 있는 제품은 아닌 것 같지만 기체가 꽤 괜찮다는 평가를 사진 리뷰에서 본 기억이 있어서 기대가 됩니다. 얼른 조립하고 다시 돌아올게요. 다들 이미 알고 계시죠? 미니피규어는 세 개가 들어있습니다. 맨 왼쪽부터 앤트맨, 그리고 가운데가 와스프, 그리고 맨 오른쪽이 고스트입니다. 소품도 몇 가지 들어있는데 가까이에서 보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앤트맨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앤트맨의 모습입니다. 굉장히 프린팅이 잘 들어가 있죠? 근데 예전의 앤트맨과 저는 뭐 예전 제품 갖고 있지 않지만 어쨌든 큰 변화가 없는 모습이라고들 하더라고요. 일단 손에는 이렇게, 어, 축소총, 축소총이라고 하죠. 네, 그 이제 이름을 잘 모르겠어서 공식 홈페이지를 찾아보니까 축소총이라고 나와 있더라고요. 들어가 있고, 또 다른 소품으로 요거 뭔가요? 여러분 아시나요? 이 홈페이지에도 설명이 안 돼 있더라고요. 이렇게 무슨 캔 같은 게, 캔 음료 같은 요게 들어가 있더라고요. 예, 요거 하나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요거는 영화를 봐야지 알 것 같은데 황금색 트로피가 하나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제법 큰 사이즈의 트로피가 하나 들어있는데 요거는 영화를 보셔야지 나중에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용도를. 그리고 아, 다시 한번 앤트맨으로 돌아와서 프린팅 잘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. 뒷모습도 프린팅 반짝반짝 이렇게 반짝반짝, 오, 요, 요 각도 참 좋아요 전. <laughs> 네, 이렇게 잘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얼굴을 벗겨 보시면 한쪽 면은 놀란 얼굴, 그리고 한쪽 면은 이렇게 건방지게 웃는 모습 하고 있습니다. 전 특이한 모습이 좋아서 이렇게 놀란 모습으로 끼워줬고요. 어, 마스크 부분이 요 부분은 이렇게, 이렇게 투명 브릭으로 잘 들어가 있고 입이 뽕 뚫려 있어요. 근데 요 부분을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막아놓으면 더 이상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좀 이따 와스프를 보시면, 어, 그게 어떤 말인지 알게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바로 와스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
자, 요번에 새로 나오는 캐릭터죠. 와스프입니다. 어, 일단은 다리 부분이 조금 너무 허전한 건 좀 아쉬운 부분으로 남을 것 같고, 어, 몸통 쪽은 이렇게 반짝거리는 금색 프린팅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. 헬멧 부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입을 막아 놓으니까 약간 이상하죠? 네, 차라리 요, 얘도 입을 뚫어줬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뒤로 돌려보시면 요 날개 부분이 있는데 요게 대부분 날개가 들어가면 이게 비닐 재질로 들어가잖아요. 근데 이건 플라스틱 재질. 들리시나요? 톡톡톡톡 소리? 네, 플라스틱으로 들어가 있고, 자, 얼굴도 two face로 한쪽은 씩 웃고 있고 한쪽은 이렇게 앙다문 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얘는 약간 등 쪽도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. 등 쪽도 프린팅이 굉장히 우수한데 날개에 가려서 조금 아쉽게 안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번쩍번쩍 금색과 은색이 조화를 이룬 거 보시, 보이시죠? 네, 요거 금, 어, 프린팅이 잘 들어갔는데 가려가지고 너무 아쉬워서 여러분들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. 어차피 얼굴 부분은 two face든 one face든 상관이 없을 것 같은 게 누가 이거를 벗겨서 이렇게 전시하겠어요. <laughs> 이거 헬멧을 씌워놔야죠. 네. 어쨌든 이렇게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. 요 마스크 부분 좀 여기 막혀 있는 건 조금 아쉬움으로 남는데 그래도 새로운 캐릭터니까 이렇게 한번 소장을 해야겠죠. 마지막 캐릭터 고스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개인적으로는 세 개의 미니피규어 중에서는 제일 아쉬웠던 고스트의 미니피규어입니다. 다리 부분 좀 허전하게 들어가 있고요. 몸통 부분은 프린팅 잘 들어가 있지만 그렇게 뭔가 특색 있는 느낌은 아니에요. 그리고 파워 블라스트를 들고 있고, 파워 블라스트도 저는 별로 그렇게 좋지 않더라고요, 항상. 뒤쪽은 이렇게 등 쪽에 무슨 색, 무슨 색이죠? 약간 푸른빛을 띠는 은색, 네, 푸른 은색, 뭐, 뭐 어쨌든 푸른빛과 은색이 섞여 있는 어, 이렇게 반짝거리는 프린팅 들어가 있습니다. 얼굴은 특이하게 제가 영화를 이, 예전 영화에서는 안 나왔던 캐릭터죠? 정확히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쪽은 이렇게 또 기계적인 얼굴을 하고 있고 뒤쪽은 사람 얼굴이에요. 요게 되게 좀 특이하고 이게 어떤 캐릭터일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 있고, 요거 쓴 뒷모습, 쓴 뒷모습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어, 요 미니피규어는 어, 조금 다른 두 개의 미니피규어의 주인공들에 비해서 조금은 아쉽지만 그래도 나름 특색은 있는 괜찮은 미니피규어 같습니다. 피규어 구성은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자, 이제 생각보다 꽤 괜찮았던 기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완성된 기체의 모습입니다. 어, 전체 브릭수가 이백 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허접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괜찮아요. 그리고 스티커도 별로 안 들어갑니다. 여기 몇 군데 이렇게 한, 한두 군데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 빼고는 딱히 스티커가 많지도 않았어요. 그래서 조립하는데 꽤 재밌었던, 어, 기체 되겠습니다. 먼저 기믹부터 살펴보시면 여기 파리, 파리 모양이죠. 파리 모양 이렇게 앞에 뚜껑이 양옆으로 열리고, 그리고 요 위로 이렇게 열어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세 개의, 어, 콕핏, 콕핏 조종석이라고 하죠. 어, 이렇게 열 수 있고요.
그리고 요 앞부분 뭐 기믹이라고 할 수는 없죠. 요거 움직이고 움직이고, 그리고 요 뒤쪽이 각도가 조절이 이렇게 가능합니다. 이게 이렇게 위아래로도 가능하고요. 이렇게, 이렇게 밑으로 내리는 게 더 멋있나요? 뭐 저는 요, 요렇게 해놓는 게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있고, 앞쪽에 있는 슈터 같은 경우는 투명 브릭이, 어, 투명 브릭이 발사되는 슈터 양옆으로 이렇게 있습니다. 기믹은 요게 다예요. 기믹은 요게 다지만, 음, 외형이 굉장히 괜찮습니다. 여기 옆에서 본 모습, 뒤에서 본 모습, 네, 어, 반대쪽 옆모습, 앞에서 본 모습. 약간 가, 이, 이 각도에서 보면 진짜 파리 같죠? 네, 파리 같은 모습이고, 요, 이 뭐라 그러죠? 받침대 부분, 받침대 부분이 생각보다 굉장히 디테일합니다. 저는 뭐 이렇게 만들, 처음 시작할 때 브릭수가 적으니까 되게 허접하겠지, 되게 심심하겠지, 금방 끝나겠지, 금방 끝나긴 하지만 어쨌든 요런 디테일이 굉장히 좋았던 제품. 그리고 요 앞쪽은 그냥 뭐 요, 요게 거의 다라고 볼 수 있지만 요 뒤쪽을 많이 조립해 주는데, 여기가 요, 요 각도에서 보시면, 아, 요, 요 각도에서 보면 굉장히 멋지죠? 생각보다 멋진 기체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요, 요 부분에 투명 브릭 몇 개만 좀 넣어서 좀 분위기를 살려줬으면 어떨까 하는 아쉬움은 조금 남네요. 근데 뭐 전체적으로 스티커도 적고 조립하는 재미도 꽤 있었고, 브릭수 대비 뭐 기체의 크기나 뭐 기체의 디테일함도 전혀 떨어지지 않는 느낌. 크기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, 어, 그래도 기체다 하는 느낌, 기-, 나 기체요 하는 느낌은 있었어요. 그래서 아주 괜찮은 제품, 최근에 나온 마블 라인의 이 제품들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다는 느낌을 확실히 받았습니다. 자, 이제 모두 모아놓고 전체적인 모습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이 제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총 브릭수는 이백 개입니다. 그리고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삼만 사천구백 원이죠. 예전에는 슈퍼히어로즈 제품들을 조립해보면 음, 미니피규어 장사한다 이런 느낌이 많이 들었었는데, 인피니티 워 관련 제품들을 조립한 이후부터는 마블 라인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다는 느낌을 많이 받아요. 이, 이 제품도 그런 제품이었습니다. 가성비가 막 좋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미니피규어들이 특색 있게 잘 나왔고 기체도 조립하는 재미가 아주 괜찮았습니다. 스티커도 적고, 네, 조립하는 재미도 좋고, 어, 미니피규어 구성까지 좋으면 뭐 삼박자가 다 갖춰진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? 이 제품이 예전에 앤트맨 제품처럼 뭐 빨리 단종이 될지 안 될지, 아니면 또 뭐 이것도 한참 지나서 너무 많아가지고 막 반타로 막 가격을 할인을 해줄지 모르겠지만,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셔도 후회는 전혀 없을 그런 제품인 것 같았습니다. 제 느낌은 그랬어요. 네, 여러분들이 느끼시기에 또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일단 조립했을 때 전체적으로 아주 어, 구십 점 이상은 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었습니다. 일단은 영화에 대한 호감이 있으니까 이 제품도 더 좋게 느껴지는 거겠지만 그냥 제품으로만 봤을 때도 나쁘지 않은 제품이라는 느낌 확실히 들었던 것 같네요.
저 파리 모양의 기체가 굉장히 처음에 사진으로 봤을 땐 아이고 좀 디자인 좀 이쁘게 해주지 저게 뭐야 징그럽게 했는데 실제로 조립해보니까 어 생각보다 멋있네, 어 귀엽네 이런 느낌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 삼만 사천구백 원이 생각해보면은 그렇게 싼 가격만은 아니에요. 레고 제품들이 너무 전체적으로 비싸기 때문에 비교적 이 제품이 가성비가 좋다는 거지 어, 싼 가격은 아니니까 잘 고민해 보시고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고요. 저는 뭐 사실은 이 가격에 구매한 거 전혀 후회가 없을 정도로 아주 훌륭했습니다. 아주 많이 여러분들이 기다리신 제품일 것 같아요. 나름대로 좀 자세하게 전해드리고 싶었는데 제품의 규모가 작기 때문에 여러분께 전해드릴 내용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네요. 그래도 여러분들 이렇게 뭐 디테일하게 좀 살펴보실 수 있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의 리뷰 레고 슈퍼히어로즈 칠육일공구 퀀텀 렐름 탐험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 리뷰에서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